천구십칠 번 구원의 어머니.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또 다른 유다와 그리고 크나큰 권위를 가진 이에 의해 배신당하리라. 이천십사 년 사월 구일. 나의 사랑하는 얘야, 유다 이스가리옷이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했을 때 이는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 그는 나의 아드님의 최측근 중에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분의 소중한 사도들의 일원으로서 그자의 배신은 나의 아드님께는 너무나 고통스러웠다. 배반자인 그가 나의 아드님 쪽에서 온 이였기 때문에 나의 아드님이 정말로 참된 메시아인지 아닌지에 대해 확신하지 못했던 이들은 이로 말미암아 의혹을 점점 더 많이 사게 되었다. 의혹이 퍼져나갔으며 그분의 사도들과 추종자들 중 많은 이들이 혼란스러웠고 어리둥절했으며 두려워하였다. 그들은 그분께서 그분의 원수들에 의해 붙잡히게 되면 진리가 신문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는 거부될 것이라는 점을 알았다. 그들은 또한 만일 그들이 나의 아들을 공개적으로 방어하려고 하면 그들 역시 고통을 당하고 그분께 가해진 것과 동일한 처벌을 감내하는 것으로 끝장이 나게 될 수도 있음을 알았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조롱이 두려워 그분의 원수들에 대항하여 맞설 용기를 가지지 못하게 될 거라는 것도 알았다. 그래서 그분의 지상교회 내부로부터의 나의 아들에 대한 배신도 그와 마찬가지일 것이다. 나의 아들은 또 다른 유다와 그리고 크나큰 권위를 가진 이에 의해 배신당하리라. 유다 이스카리옷이 나의 아들을 은전 삼십 냥을 받고 팔아넘긴 이후 제이의 이 가장 큰 배신이 발생할 때 이로 말미암아 모든 종족과 국가와 그리스도 신앙인들이 진리를 의심하게 되리라. 이 배신은 나의 아드님의 신성의 모든 면을 하나도 빠짐없이 문제 삼도록 할 터이니 이 또한 막대한 영향을 가져올 것이다. 이러한 일이 일어나면 진리가 붕괴되리라. 그 대신에 송장이 생명의 어떠한 징조도 없이 속속들이 썩은 채 일으켜 세워질 것이다. 죽은 교리가 일으켜 세워져서 나의 아드님과 관련된 모든 거짓 속성들로 치장되겠지만 그것은 어떠한 열매도 맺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그건 하나의 새로운 변화처럼 여겨지리라. 참된 변화란 성령의 은사로 힘을 얻고 그들 자신의 자유의지에 의해 사람들의 하느님께 대한 사랑에서 비롯되는 법이다. 이 새로운 교리는 너희들의 자유의지와는 무관하게 세상 사람들에게 강요되어질 것이다. 그것을 배척하여라. 그러면 너희는 나의 아드님의 원수들에 의해 처벌을 받게 되리라. 마지막 날들에 나의 아드님을 배신하는 이들은 생명을 갖지 못하리라. 그분을 배신하지 않는 이들은 하느님의 영광 안에서 영원히 살리라. 너의 사랑하는 어머니, 구원의 어머니.